안녕하세요. 솔루션탱크 TV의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키가 작아서 불리할 것이라고 걱정하는 사람들, 그들의 고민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사실 키는 이 비교 어떤 상대에 따라서 키가 더 클 수도 있고 또 작을 수도 있죠. 예. 또한 키는 아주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남의 키에 대해서 사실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상당한 신뢰로 여겨지죠. 또 돈하고는 달라서 이 키라는 것은 사실 뭐 내가 좀 크다고 해서 남한테 이렇게 뭐 조금 빌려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도움을 사실 줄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따라서 이 키에 대한 고민은 우리가 아무리 눈에 뭐 보인다 하더라도 사실 이제 그걸 뭐 물어보고 또 어떤 도움을 이렇게 주고받는 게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키를 자라게 이렇게 도와주지는 못하더라도 혹시라도 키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 그 사람들의 그 고민을 한번 같이 좀 이렇게 연구해서 혹시 어떤 돌파구가 없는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말은 이렇게 했는데 키 때문에 고민인데 이걸 뭐 풀어준다는 게 사실 당연히 어렵겠죠, 그죠? 예. 같이 한번 그래도 해볼까요? 예. 먼저 그동안 사실 우리가 키에 대해서 많이 했던 그 위로 멘트 한 두 가지 정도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너 그 정도면 키 큰 편이야. 나를 봐봐. 혹은 야, 쟤보다는 어때? 누구보단 어때? 이렇게 위로해주는 말이 있고요. 두 번째는 키 크다고 별거 없더라. 작은 고추가 더 매워. 뭐 이런 위로의 멘트가 도움이 되고 또 그것으로 이제 고민이 좀 확 풀린다 그러면은 오늘 이 동영상을 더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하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야, 그런 말 뭐 많이 들었는데 큰 도움 안 돼. 아니, 그런 분들은 뭐 계속 시청을 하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늘 했던 방식으로 이제 SOLUTION TANK 방식이죠. 생각을 이 앞뒤, 그죠? 좌우 한번 이렇게 종횡무진하면서 생각의 틀을 바꾸면서 한번 같이 돌파구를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고민하시죠. <clears throat> 시간의 절약을 위해서 저는 제가 준비한 이 솔루션을 바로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그 자동차에서 솔루션을 준비했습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갑자기 웬 자동차 얘기가 나오는지. <clears throat> 지금부터 제가 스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떻습니까? 우리가 자동차 그러면 이제 큰 차를 더 좋다, 뭐 이렇게 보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제대로 된 평가를 위해서는 그 차의 안전, 그리고 또 어떤 주행 성능, 그리고 또 경제성이 될 만한 그 연비, 이런 것도 같이 검토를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렇듯이 사람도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혹시 평가를 한다 그럴 때 키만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즉 얼마나 속이 꽉 차 있는지, 예, 뭐 차로 치면 정말 우수한 그런 성능들을 갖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즉 한 가지만 보는 것이 아니라 주요 항목 한 4가지 정도를 종합적으로 총점을 내서 평가한다고 생각해 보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주요 항목 4가지, 이건 누가 결정을 할까요? 평가자들, 즉 남들이 당연히 결정하는 거겠죠? 정말 그럴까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사람들은 별로 이렇게 남들에 대해서 정확하게 어떤 분석하는 항목을 갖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몇 가지의 항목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전체 점수를 넘을 경우는 괜찮다, 뭐 이렇게 판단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몇 가지의 항목이라는 것도 딱 정해진 어떤 절대적인 항목은 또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그 장점 그리고 매력이라고 하는 게 사실 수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중에 일부, 어쩌면 정말 사소한 것에서도 사람들은 커다란 어떤 신뢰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만약에 당신이 주요 항목 4가지를 키, 그리고 재밌게 말하기, 그리고 미래에 대한 비전 제시, 그리고 친절함, 이렇게 해서 4가지를 준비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당신은 키가 고민이라고 지금 하니까 키는 이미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뭐 잘 됐어요. 신경 쓸 게 없어요. 그 항목은. 그러면 뭐죠? 이 나머지 항목에 집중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그 상대방은 이 세 항목이 상당히 눈에 띄고 또 인상이 깊게 느껴지겠죠. 그렇다면 당연히 종합 점수가 이게 전체적인 합한 점수는 높아지겠죠. 그죠? 예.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설령 키라는 항목이 점수가 조금 낮더라도 다른 항목들이 점수가 높으니까 이 전체가 괜찮아요. 이거는 마치 아주 훌륭한 사람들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 사람 뭐 키가 얼마나 돼? 이런 얘기는 아예 하질 않습니다. 언급을 아예 안 하죠. 그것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평가를 받는 것은 일부 항목 하나만 갖고 물론 받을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건 아주 특별한 케이스예요. 그거 하나가 너무너무 괜찮아서, 물론 그게 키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그것이 어떤 기준 이상을 넘긴다면 충분히 합격, 꼭 합격, 불합격을 따져야 되는 건 아니지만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선에 분명히 우리가 갈 것 같아요. 예. 자, 어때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당신의 그 관심은 어디에 가 있게 되죠? 고민 자체가 원래는 키 때문에 고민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는 키에 대한 고민은 더 이상 없어요. 뭐죠? 그러면 내가 나머지 세 가지 항목 어떤 걸로 한번 멋있게 채워볼까? 그쪽에 당연히 고민을 하게 되겠죠? 고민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고민도 아니에요. 왜 그렇죠? 여러분이 잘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조금 더 잘하게 만드는 방법을 연구하는 거니까 이건 사실은 좀 신날 수 있어요. 어때요? 벌써부터 좀 기대가 되지 않나요? 오늘 이 SOLUTION TANK TV를 통해서 혹시라도 키가 조금 고민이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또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